혹시 요즘 마음이 자꾸만 흔들리고 있진 않으신가요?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예상치 못한 상황에 쉽게 무너지고 조급해지지는 않으셨나요? 오늘은 부처님께서 들려주신 흔들림 없는 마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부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고요한 숲속에 앉아 계셨습니다. 그날따라 숲은 더욱 적막했고 바람 한 점 없이 나뭇잎 하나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한 제자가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마음이 자주 흔들립니다. 작은 일에도 불안해지고 누군가가 나를 무시하는 것 같으면 금세 위축되기도 합니다. 어떻게 하면 그런 마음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부처님은 천천히 고개를 들어 멀리 우뚝 선 산을 가리키셨습니다. 저 산을 보아라. 바람이 불어도 그 자리를 지키고 비가 와도 흐트러지지 않으며 눈이 내려도 무너지지 않는다. 그 산은 자신이 무엇인지 알기 때문이다. 제자는 그 산을 바라보다가 부처님의 눈빛을 마주보며 다시 물었습니다. 그럼 저도 그렇게 흔들리지 않으려면 무엇을 알아야 하나요? 부처님께서 부드럽게 대답하셨습니다. 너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 무엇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지를 아는 것이 흔들리지 않는 마음의 시작이다. 사람들은 외부에서 이유를 찾지만 진짜 단단함은 안에서 비롯된다. 제자는 고개를 숙이며 깊이 되뇌었습니다. 그동안 자신은 남의 시선에 휘둘리고 상황에 끌려다니며 자신을 잃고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부처님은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은 들판의 풀잎처럼 바람 따라 흔들리기 쉽다. 하지만 그 뿌리를 깊이 내리면 비록 겉은 흔들려도 중심은 움직이지 않는다. 너도 지금부터 자신의 마음을 바라보고 그 안에 중심을 세우는 연습을 하여라. 사라지진 않아도 흔들리지만 않으면 너는 이미 단단한 존재가 되어 있는 것이다. 여러분, 혹시 지금 마음이 자꾸만 흔들리고 있다면 그 흔들림을 멈추려 하지 말고 그 안에서 중심을 찾으려 해보세요. 흔들리더라도 넘어지지 않고 다시 일어서는 그 마음이 곧 단단함입니다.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가만히 되새기며 속삭였습니다. 부처님, 저는 제 마음의 중심을 세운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누군가가 나를 오해하거나 내 진심을 몰라줄 때면 금세 무너지고 마는 저 자신이 너무 초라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럴 때마다 마음을 다잡는 것이 너무 어렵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의 마음을 천천히 들여다보듯 바라보시며 나지막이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다잡는다는 것은 흔들리지 않는 척하는 것이 아니라 흔들림을 알아차리고 그 안에 머무르는 연습이다. 중심은 억지로 세우는 것이 아니라 매번 다시 돌아오는 습관에서 생긴다. 그리고는 바닥에 떨어져 있던 작은 돌멩이를 집어들며 이야기를 이어가셨습니다. 이 돌도 처음부터 이렇게 단단하지는 않았다. 비바람에 닳고 강물에 굴러다니며 모난 부분들이 조금씩 깎이고 마침내 지금처럼 된 것이다. 너의 마음도 마찬가지다. 상처도 오해도 외로움도 모두 너를 단단하게 빚는 도구가 될 수 있다. 제자는 부처님의 그 말씀에 마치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지만 외면해왔던 진실을 마주한 듯 고개를 끄덕이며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레 묻습니다. 그러면 부처님, 저는 지금부터 무엇을 해야 그 단단함에 다가갈 수 있을까요? 부처님은 미소를 머금은 채 숲 너머로 저무는 햇살을 바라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하루에 단 한 번이라도 좋다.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보아라. 지금 나는 내 마음에 등을 돌리고 있는가? 아니면 그 곁에 조용히 앉아 있는가? 너는 너 자신과 함께 있으면 외로움도 괴로움도 결국 사라지게 된다. 부처님의 그 말씀이 마치 마음속 가장 깊은 곳에 따뜻한 불빛처럼 스며들었습니다. 제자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다시 한번 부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겼습니다. 그러다 이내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누군가에게 상처받았을 때 그 마음이 쉽게 가라앉지 않습니다. 겉으론 괜찮은 척하지만 속에서는 계속 그 말이 맴돌고 자꾸 그 장면이 떠올라 마음이 어지럽습니다. 이런 감정은 어떻게 다스려야 할까요? 부처님께서는 제자의 눈을 바라보며 부드러운 음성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상처란 다시 떠올릴 때마다 더 깊어지는 성질을 가졌다. 지나간 말을 자꾸 되새기고 그 순간을 마음속에서 반복할수록 그 고통은 자라나게 된다. 그래서 진정한 지혜는 되새김이 아니라 멈춤에서 비롯된다. 제자는 놀란 듯 물었습니다. 멈추는 것이요?
그럼 애써 잊으려고 해야 하나요? 부처님은 고개를 천천히 저으시며 다시금 말씀하셨습니다. 잊으려는 것도 또 다른 되새김이 된다. 그 기억을 억누르거나 밀어내는 것이 아니라 그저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거기서 한 걸음 물러나는 것이다. 물러서서 바라볼 때 그 고통은 너의 일부가 아니라 단지 지나가는 구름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다. 제자는 잠시 침묵에 잠기며 그 말을 마음에 되뇌었습니다. 그리고 작게 속삭였습니다. 제가 그 기억에서 멈출 수 있다면 다시는 흔들리지 않을 수 있을까요? 부처님은 고요하게 미소 지으시며 숲의 나뭇잎들이 바람에 흔들리는 모습을 가리키셨습니다. 마음이란 나무와 같다. 아무리 단단한 나무라도 바람이 불면 흔들린다. 하지만 뿌리가 깊은 나무는 쓰러지지 않는다. 흔들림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 안에서도 뿌리를 내릴 줄 아는 지혜를 길러야 한다. 이 말을 들은 제자는 처음으로 마음 한편에서 조금은 단단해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혹시 지금 자꾸 떠오르는 말 한마디에 마음이 여전히 갇혀 있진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억에서 한 걸음 물러날 때입니다. 그 자리에 조용히 앉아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그건 이제 지나갔다. 이제 나는 내 마음을 돌보아야 할 때다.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들으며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는 손에 들고 있던 작은 나뭇잎 하나를 바라보며 다시 조심스레 입을 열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때때로 마음이 단단해지지 않는 저 자신이 답답하고 부끄럽습니다. 자꾸 흔들리고 작은 일에도 상처받고 남의 말 한마디에 하루 종일 기분이 바뀌기도 합니다. 이런 저를 보면 스스로가 싫어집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에게 한 발짝 다가서며 부드럽게 말씀하셨습니다. 단단해진다는 것은 무너지지 않는 것을 말하지 않는다. 흔들려도 다시 제자리를 찾는 것, 그것이 곧 마음이 단단하다는 증거다. 자신이 흔들린다는 것을 아는 것, 그 사실을 인정하고 품을 줄 아는 마음이 오히려 더 깊은 힘을 만들어낸다. 제자는 그 말을 곱씹듯 반복하며 자신의 가슴께를 조용히 눌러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이렇게 흔들리고 상처받는 나 자신을 볼 때마다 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요? 부처님은 빙긋 웃으며 나무 그늘 아래 앉아 다시 말씀을 이으셨습니다. 그럴 땐 너 자신에게 책망이 아닌 이해의 말을 건네라. 다른 이에게는 그렇게도 관대하면서 왜 너 자신에게만은 엄격하냐? 이 정도면 잘 견디고 있다. 지금 이렇게 느끼는 것도 괜찮다. 이런 말 한마디가 상처보다 더 깊은 위로가 되어줄 것이다. 자신에게 다정할 수 있을 때 비로소 외부의 소란에 덜 휘둘리게 되고 마음도 점점 제자리를 찾아가게 된다. 그 말에 제자는 작게 눈을 감은 채 가만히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제자가 잠시 눈을 감고 부처님의 말씀을 마음속 깊이 새겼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레 다시 입을 열었습니다. 부처님, 마음을 단단히 하라는 말씀 정말 가슴에 와닿습니다. 그런데 저는 아직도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쉽게 상처받고 그 상처를 오래도록 되새기며 스스로를 더 아프게 만들곤 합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그 말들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제자의 눈을 바라보며 잔잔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의 말은 바람과 같다. 불어왔다가 스쳐 지나갈 수도 있고 잠시 머물다 흩어질 수도 있다. 그 바람을 품에 안고 살려 한다면 결국 상처는 내 안에 머물게 된다. 다만 내가 그 바람을 지나가는 것으로 여긴다면 그 말은 내 마음 속에 뿌리내리지 못할 것이다. 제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묻습니다. 하지만 부처님, 그 말이 너무 날카로워서 지금도 가슴이 따끔할 정도입니다. 잊으려 해도 자꾸 떠오르고 그 사람의 얼굴까지 떠올라 화를 참기 어려울 때도 있습니다. 부처님은 가만히 고개를 끄덕이시며 말씀을 이으셨습니다. 그렇기에 더욱 멈춰야 한다. 되새기면 고통은 자란다. 그 말의 무게를 반복해서 떠올릴수록 상처는 더 깊어지기 때문이다. 그 순간 마음속에 조용히 이렇게 물어라. 이 말을 품고 있는 것이 과연 나를 더 나은 곳으로 이끌어줄까?
답은 이미 내 안에 있다. 여러분, 혹시 지금도 누군가의 말 한마디 때문에 마음이 무겁고 괴로우신가요? 그렇다면 이제는 그 말에서 잠시 멈추어 보세요. 계속해서 되새기는 대신 이 고통은 더 키우지 않겠다는 결심으로 자신을 놓아주세요. 진정한 지혜는 더 아프기 전에 스스로 멈출 줄 아는 데서 시작됩니다. 제자의 눈빛이 조금씩 가라앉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문득 마음 깊은 곳에서 한 가지 더 떠오른 듯 조심스럽게 말을 이어갔습니다. 부처님, 때때로는 그 사람의 말보다도 그 말을 듣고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제 자신이 더 미워집니다. 왜 그땐 아무 말도 하지 못했을까? 왜 가만히 있었을까? 이런 생각이 계속 떠올라 더 괴롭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잠시 침묵을 지키셨습니다. 그리고 제자의 어깨에 따뜻하게 손을 얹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때로는 침묵이 가장 지혜로운 대답이기도 하다. 상처받은 마음이 아직 아물지 않았을 때 그 고요함은 너를 지켜주는 마지막 울타리다. 말은 순간이지만 그 말이 만들어낸 결과는 때로는 아주 오랫동안 남는다. 내가 말을 아꼈던 그 순간 내 마음은 이미 다 알고 있었던 것이다. 상처에 또 다른 상처를 얹지 않으려는 깊은 자비의 마음을. 제자는 부처님의 말을 곱씹으며 가만히 고개를 떨궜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되뇌었습니다. 제가 저를 지키고 있었던 거군요. 부처님은 부드럽게 미소 지으시며 나직하게 덧붙이셨습니다. 그래, 말은 내뱉는 순간 복이 될 수도 있고 업이 될 수도 있다. 그러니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고 해서 부끄러워하지 마라. 내 마음이 고요를 선택했다면 그 또한 하나의 큰 깨달음이다. 챗GPT의 말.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곱씹으며 다시 물었습니다. 부처님, 그런데도 자꾸 생각이 납니다. 그 사람이 했던 말, 그때의 표정, 내가 느꼈던 모욕감과 억울함까지 자꾸 머릿속에 맴돌아서 잠도 제대로 못 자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멈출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숲길 옆 바위에 앉으시며 고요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생각은 물과 같아서 가만히 두면 맑아지지만 흔들면 진흙이 떠오르듯 흐려진다. 내가 그 일을 계속 되새길수록 마음의 물은 더 탁해질 뿐이다. 아팠던 기억을 자꾸 떠올리는 건 그때의 고통을 다시 내 손으로 되살리는 일이다. 그것이 진짜 너에게 도움이 되는가를 먼저 살펴야 한다. 제자는 잠시 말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고개를 끄덕이며 조심스레 말했습니다. 그러면 제가 그 사람을 용서해야 이 생각이 멈추는 건가요? 부처님께서는 잔잔히 웃으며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용서란 그 사람을 위해 하는 것이 아니라 너 자신의 괴로움을 놓아주기 위해 하는 것이다. 그 사람을 미워하는 마음은 내 안에 남아 결국 너의 삶을 갉아먹는다. 누군가를 용서하지 못하겠다면 그 사람을 떠올릴 때마다 내 마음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먼저 바라보아라. 거기서부터 시작하면 된다. 제자는 잠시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은 채 부처님의 말씀을 되새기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그 사람을 미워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자꾸 그 사람을 탓하게 되고 그 기억에 갇혀버린 것 같습니다. 잊으려 해도 어느 순간 다시 떠오르고 그럴 때마다 괴로움이 다시 시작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잠시 침묵을 지키시다가 나무 아래 피어난 작은 들꽃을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꽃은 태양이 비치면 피고 비가 오면 고개를 숙인다. 하지만 스스로 햇살을 찾거나 비를 막으려 애쓰지는 않는다. 있는 그대로의 흐름을 받아들이며 살아간다. 사람도 마찬가지다. 삶에서 마주하는 인연과 상처를 모두 바꾸려 애쓰기보다는 그것을 바라보는 너의 태도를 바꾸어야 한다. 제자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나지막이 되묻듯 말했습니다. 그러면 부처님, 그 태도란 어떤 것인가요? 부처님은 다시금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감정과 기억을 붙잡지 말고 흘려보내는 연습을 해야 한다. 좋았던 기억도 아팠던 기억도 결국은 모두 지나가는 것일 뿐 그것을 멈춰 세우는 건 내 생각이지 진실이 아니다. 무엇이 지나가고 있는지 그 흐름을 조용히 지켜보는 자리에 머무는 것.
그것이 곧 지혜의 시작이다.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곱씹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마음 한구석에 맺힌 응어리가 풀리지 않는 듯 다시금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부처님, 머리로는 놓아야 한다는 걸 알겠는데 자꾸만 가슴이 따라주질 않습니다. 누구보다 이해받고 싶었던 사람이었기에 그 사람의 말 한마디, 눈빛 하나가 지금도 선명하게 떠오릅니다. 어떻게 해야 이 마음을 진정으로 내려놓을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한참을 침묵하시며 숲 너머 바람에 흔들리는 나무를 바라보셨습니다. 그리고는 천천히 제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잊으려 할수록 더 깊이 새겨지고 떨쳐내려 할수록 더 강하게 달라붙는 법이다. 그러니 억지로 지우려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바라보아라. 내 마음속에 떠오르는 장면과 감정들을 이건 나쁜 것이다, 이건 사라져야 한다고 판단하지 말고 그저 하나의 구름처럼 흘러가는 것으로 여겨라. 부처님께서 손가락으로 허공을 가리키셨습니다. 그곳엔 구름 한 점이 조용히 떠가고 있었습니다. 구름은 붙잡을 수 없고 붙잡으려 할수록 허망할 뿐이다. 그저 바라보며 흘려보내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방법이다. 제자는 그 말을 들으며 가슴 속에서 무언가 조금씩 녹아내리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말없이 두 눈을 감고 자신의 마음 속에서 흘러가는 기억들을 하나하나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다시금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그렇게 바라보겠습니다. 붙잡지 않고 흘려보겠습니다. 부처님은 고요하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부처님께서 제자와 함께 숲길을 천천히 걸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마음속에 떠오르는 그 인연을 자꾸만 되새기고 있지만 진실로 너를 괴롭게 하는 건 그 사람이 아니라 내 안에 머무는 미련이다. 그 미련은 과거를 붙잡고 지금 이 순간을 놓치게 만든다. 제자는 가만히 걸음을 멈추고 작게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 사람과 함께했던 시간이 내겐 너무도 소중했습니다. 그 기억들을 지우고 싶지도 않고 그 사람이 떠났다는 사실을 완전히 받아들이는 게 아직은 두렵습니다. 부처님은 발밑에 작은 들풀을 가만히 내려다보셨습니다. 그리고 잎 끝에 맺힌 이슬방울을 손끝으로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이슬은 해가 뜨면 저절로 사라진다. 누군가 닦아내지 않아도 그저 때가 되면 자연스럽게 흩어진다. 너의 마음도 그와 같단다. 억지로 잊으려 하지 말고 그 기억을 지우려 안간힘 쓰지 말고 그저 살아내라. 하루하루 지금을 살아가다 보면 그 마음도 언젠가 조용히 사라질 것이다. 제자는 그 말을 가만히 되새기며 두 손을 가지런히 모았습니다. 부처님, 제가 지금 해야 할 일은 그저 살아내는 것이군요. 억지로 놓으려 하지 않고 억지로 잊으려 하지 않고 오늘 하루를 조용히 살아가는 것. 부처님께서는 부드럽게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바로 그것이 놓는 것이다. 붙잡지 않으려 애쓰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 머무는 것이 가장 깊은 내려놓음이다. 제자는 잠시 숲길에 앉아 눈을 감았습니다. 그저 바람이 지나가는 소리를 들으며 마음속 깊은 곳에서 묵은 감정들이 천천히 가라앉는 것을 느꼈습니다. 부처님께서 조용히 그 옆에 앉으셨습니다. 그리고 나지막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인연이란 붙잡는다고 이어지는 것이 아니고 놓았다고 끊어지는 것도 아니다. 맺어질 인연은 흘러도 다시 돌아오고 아무리 애써도 끊어질 인연은 물처럼 스며 사라지기 마련이다. 그러니 인연을 억지로 만들려 하지 말고 또한 억지로 끊으려 애쓰지도 말아라. 제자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되물었습니다. 그럼 부처님, 어떻게 해야 인연 앞에서 후회하지 않는 마음을 가질 수 있을까요? 부처님은 멀리 하늘을 바라보며 대답하셨습니다. 진심을 다해 머물렀다면 그것으로 충분하다. 내가 최선을 다했는지, 내 마음이 거짓되지 않았는지를 스스로 아는 것만으로도 그 인연은 너에게 의미가 된다. 그 뒤의 일은 이 우주의 흐름에 맡겨라. 제자는 그 말을 마음에 새기며 살며시 눈을 떴습니다. 숲길 너머로 햇살이 부드럽게 퍼지고 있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지금 한 인연 앞에서 망설이고 계신가요? 떠나간 누군가를 마음으로라도 붙잡고 계신가요? 그 인연이 진심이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남은 길은 이제 당신 자신의 삶을 향해 천천히 그러나 분명하게 걸어가는 것입니다.
챗GPT의 말. 혹시 여러분도 지금 놓아야 할 인연 앞에서 마음이 흔들리고 있진 않으신가요? 붙잡으면 후회할까 두렵고 놓으면 너무 멀어질까 망설여지기도 하지요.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진심을 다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 인연의 결과는 내가 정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이끄는 것이라 하셨지요. 그러니 너무 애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흔들릴 수는 있지만 그 마음까지 무너지지는 않기를 바랍니다. 사라지진 않아도 흔들리진 않도록 마음을 단단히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어떤 인연을 지나오셨나요? 그 인연에서 가장 마음에 남은 한마디, 한순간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이야기들이 또 다른 누군가에게 작은 위로가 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조용한 울림이 되었다면 좋아요로 따뜻한 마음을 나눠주시고 구독으로 고요한 지혜와 더 깊은 인연을 이어가 보세요. 공유도 잊지 마시고 이 영상이 떠오른 누군가에게 부처님의 말씀을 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흔들리는 마음을 단단하게 만드는 건 결국 스스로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용기입니다.